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진단 이슈터치 아나운서 조서연입니다. 천만 서울 시민이 주목하는 이슈를 보다 알기 쉽게 풀어보고 전문가와 함께 깊이 들여다보는 시사진단 이슈터치. 오늘도 가장 뜨거운 주제를 선정해왔습니다. 시사진단 이슈터치 서른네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입니다. 네, 구청장 당선 십일 개월 만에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되며 구청장 직을 잃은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 이에 강서구는 오는 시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를 치를 예정입니다. 이번 선거를 위해 예비 후보 등록이 한창인 가운데 지난 광복절 특사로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이 사면 복권 조치됐죠. 사면 이후 김 전 구청장 또한 예비 후보 등록을 마치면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대한 각 정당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복잡해지는 강서구청장 선거에 대한 분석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봅니다. 용인대학교 최창렬 특임교수, 이종훈 정치평론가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오는 시월에 치러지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역대 구청장 선거 중에 가장 많은 정당의 후보 출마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최 교수님.
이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인데 이제 내년 총선이 사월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총선을 얼마 앞두고 치러진 선거라서 어, 규모가 큰 선거는 아닙니다만 물론 기초단체장 선거긴 한데 아마 이제 이게 현재 민심의 어떤 가늠자 같은 역할 같은 것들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정당들이.
음. 예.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정당 지지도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양정당 다, 양당이다. 그래서 뭐 지금 그 두 정당의 정당 지지도를 비교한다는 것도 의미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국민들로부터 상당히 신뢰를 못 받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그러나 유권자들은 만약 투표를 한다면 누군, 어느 정당인가 찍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음. 예.
그래서 그런 점 때문에 이번에 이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결과가 민심에 상당히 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아마 더 다른 때 선거보다 더 관심이 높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내년 총선을 약 육 개월 앞두고 미리 분위기를 좀 살펴보는 가늠자로서의 역할을 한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평론가님도 동의하시나요?
최근에 각종 여론조사를 이제 보게 되면 그 중도층 내지는 부동층이 확대되는 그런 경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수 정당도 어, 잘하면 우리가 좀 기회를 어, 얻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수 진보 어, 할 거 없이 지금 이제 소수 정당들이 이번에 많이 뛰어들 그런 이제 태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이제 그런 그 상황이고요.
예.
어, 그런 속에서 사실은 본래 이제 이 지역은 어, 원인 제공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 쪽에서는 공천을 안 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많이 돌았어요.
예.
어, 만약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제 보수 성향 정당 중에서 소수 정당들이 어, 그러면 우리가 차라리 나가서 보수표를 다 흡수하면 당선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좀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과거와 달리 이제 보수 성향의 소수 정당들까지 더 이제 뛰어드는 그런 이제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자칫 지금 이제 후보가 난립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으로까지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그런 국면입니다.
예, 중도층이나 보수 성향의 소수정당까지 좀 활발하게 이번엔 좀 뛰어드는 분위기다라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일단은요, 지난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승기를 쥐었던 국민의힘이 고민이 클 것 같습니다. 어, 고민의 핵심과 또 전망은 어떻게 분석을 하시는지 이번에는 평론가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
네, 핵심은 이제 김태우 전 청장을 공천을 줄 거냐 말 거냐 이거죠.
그렇겠죠. 예.
예, 근데 국민의힘이 이제 공천은 이제 무공천으로 어, 가려고 이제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런 상태인데 어, 갑자기 이제 김태우 전 청장 사면 복권이 이제 불거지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오월에 이제 실형 선고를 받았는데 불과 삼 개월 만에 어, 지금 대통령의 결단으로 해서 사면 복권을 이제 시켜주는 음. 그런 국면으로 이제 전개가 되니까, 아, 윤 대통령의 뜻은 이 재공천에 있나 보다.
예.
이렇게 지금 이제 분위기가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어, 국민의힘 지도부도 이제 고민에 좀 빠진 상태고, 어, 지금 추세로 봐서는 뭐 거의 좀 공천이 확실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까지 최근에 좀 들리고 있는 이제 그런 그 상황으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 총선을 앞두고 사면이 되었기 때문에 국민의힘으로서는 재공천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크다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좀 하겠습니다. 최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분석하시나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윤 대통령이 사면 복권한 의도가 아마 이제 공천을 또 하려나 보다라는 게 일반적인 관측이었는데 요즘 뭐 여론이 썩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아직 뭐 완전하게 뭐 여론이 형성된 건 아니겠습니다만 썩 긍정적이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개인적으로.
네.
아마 그런 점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공천은 별개의 문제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아직 그게 무슨 뭐 공식적인 얘기가 나온 건 아니고 뭐 봐야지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지금 김태우 전 청장이 예비후보 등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 기사에서 보니까 여기 김진선 당협위원장, 강서병의 당협위원장이 또 예비후보 등록을 했더라고요, 국민의힘에.
네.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은 에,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여러 가지 고민이 깊어지겠죠. 예비후보 등록한 사람들 중에서 이제 공천을 하거나 무슨 뭐 방법은 뭐 이제 전략 공천할지 아니면 내부에서 나름의 경선을 거칠지 모르겠습니다만 쉽게 그렇게 공천을 하는 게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게 내년 총선을 의식하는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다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만약 그렇다면 중도층도 그렇고 무당층도 그렇고 바로 그런 것들이 중도나 무당층이나 부동층들의 민심에는 별로 안 좋게 작용하는 거거든요. 너무 이게 지금 대법원 판결이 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건 너무 사법부의 어떤 판결이나 이런 결정을 이 행정부가 무시하는 게 아니냐, 이거 뭐 견제 균형에 어긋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이 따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국민의힘이 전 뭐 백 퍼센트 공천한다고 보기는 아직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음, 일단은 여론의 분위기를 최대한 좀 많이 살펴야겠네요.
예. 예. 좀 볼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번엔 좀 더불어민주당 이야기를 해봐야 될 텐데요. 역시나 좀 깊은 고민이 예상이 되는 상황. 이종훈 평론가께서는 자, 민주당 입장에서 어떤 필승 전략 카드를 꺼낼지 한번 예측을 좀 해주실까요?
예, 사실 뭐 이 지역이 그좀 야성이 강한 지역으로 서울 지역 중에서는 그렇게 전통적으로 분류가 됐던 곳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텃밭 관리를 좀 더 집중적으로 잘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제 김태우 전 구청장이 다시 나오는 것에 대한 부당성, 어 그런 거를 이제 부각시키는.
음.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는 아무래도 이번 선거가 김태우 전 청장이 만약에 나올 경우에는 그 바람에 이게 판이 좀 커져 버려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지금 어떻게 보면 지역 선거인데 음. 전국 선거처럼 전 국민적 관심이 지금 쏠리는 상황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어, 이제 그런 상태에서는 이제 그 역시 정권 심판론, 정권 견제론, 어, 그런 것까지 이제 함, 함께 얹어서 어, 선거운동을 전개할 가능성이 있고, 어, 그게 이제 워낙 이제 여기에 야성이 강한 유권자들의 성향과 맞물리게 되면 어, 민주당에게는 조금 더 유리한 그런 형국이 조성될 수도 있는 거죠.
예. 네, 이번에는 김태우 전 구청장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난 광복절을 맞아서 김태우 전 구청장이 사면 복권됐습니다. 어, 사면 복권 이후에 김 전 구청장의 보궐선거 출마 여부에 관심이 쏟아졌는데요. 지난 팔월 십팔일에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이 직접 강서구 선거관리위원회를 찾아서 국민의힘 예비후보로 등록을 마쳤습니다. 여기에 관해서 타정당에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태우 전 구청장의 보궐선거 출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일단 공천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긴 하셨는데 최창렬 교수님께서는 일단 출마 자체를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음. 이 보궐선거를 있게 한 어떤 원인 제공자를 가지고 있는 정당이 공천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또 하나 문제는 어쨌든 검찰이 고소, 고발했지만 어쨌든 대법원에서 최종 판결이 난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이거를 이제 와서 완전히 뭐 사면 복권 해버리면 이거는 사법부의 판결에 대해서 이게 상당히 조롱적으로 보일 수가 있다고요.
예.
이건.
음.
민심이 그렇게 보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국민신고자였기 때문에 특별사면할 명분이 있는 것이고 또 출마해서 이제 국민들의 어떤 지역 국민들의 그 심판을 받겠다.
아, 민주주의가 그런 게 아니야. 뭐 이런 논리가 깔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볼 건 아니다.
예.
그, 그 아무리 뭐 잘못을 했더라도 무조건 출마해서 어, 유권자들의 판단을 받아보겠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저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뭐 여야 문제를 떠나서 국민들의 어떤 눈높이는 맞지 않는다라고 저는 당위적 측면에서 생각한다는 거예요.
음. 이종훈 평론가님께서는 어, 이번 김태우 전 구청장의 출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러니까 김태우 청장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자기 명예회복 차원에서 이렇게 출마를 다시 하고 사면 복권도 빨리, 특별 사면도 빨리 받고 뭐 이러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사면 복권 원한다고 그래서 곧바로 다 되나요? 수많은 정치인들이 그거 사실은 굉장히 원해, 원하지만 대통령실에서 또는 법무부 차원에서 여러 가지 점을 고려를 해서 전략적으로 판단을 내려야 특히 정치인 사면은 가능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만 상당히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어, 지금 복권이 이뤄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출마가 가능해졌고 또 가능해지자마자 본인이 곧바로 또 이렇게 후보 등록까지 하는 이런 상황으로까지 전개가 이제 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는 뭔가 윤석열 대통령 또는 윤석열 대통령식의 실에 내년 그 총선과 관련한 전략, 그 연장선상에서의 이번 보궐선거 전략이 좀 포함이 돼 있는 거다.
음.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데 과연 그게 뭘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태우 전 청장을 포기 못하는 이유가 과연 뭐겠는가 하는 거죠. 어, 저는 뭐 크게 두 가지 점이 아닌가 싶어요. 어, 우선은 이제 득표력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야성이 강한 지역인데 어찌됐건 본인이 이제 뭐 조국 저격수를 자처하면서 유튜버로 어, 상당히 지명도를 획득을 한 그걸 토대로 해서 사실은 당선될 수 있었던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윤 대통령의 이제 국정수행 지지율이라든가 이런 초반에 이제 후광도 좀 있었지만 일단 그거를 일단 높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대 어찌됐건 보수 후보 중에서는 가장 득표력이 좋다라고 하는 음. 것. 그걸 이제 하나 보는 거고, 그 다음은 뭐냐 하면 역시 조국 그 저격수로서의 존재라는 거예요. 음. 조국 전 장관이 지금 내년 총선에 나오느냐 마느냐, 뭐 나올 경우에 민주당 후보로 나오느냐 아니면 뭐 신당을 만들어서 나오느냐 굉장히 논란이 많긴 한데 어, 나오는 건 거의 확실한 것으로 지금 정치권에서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조국이 만약에 조국 전 장관이 나와서 수도권 어딘가에서 출마를 이제 한다고 했을 때, 또는 서울의 어딘가에서 출마를 하고 했, 어, 한다고 했을 때 어, 상당히 파괴력이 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누가 그것을 이제 저격을 하고 음. 대항마가 될 수 있겠는가? 그래서 뭐 한동훈 장관 출마설도 <laughs> 나오고 대항마로 한동훈을 띄울 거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정치권에서 돌고 있는 상황을 고려를 하면 김태우 전 청장을 이번에 출마를 시켜서 여기서 당선을 시켜놓으면 내년 총선에서 그 조국 저격수로서의 역할을 다시 한번 톡톡히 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도 좀 반영이 돼 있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약간 그, 어, 뭐 통치 스타일 자체가 정면 승부하는 스타일이잖아요. 다들 힘들다고 하는데 이 지역에 어, 김태우 전 청장을 내보내서 만약에 당선이 됐다라고 할 경우에는 내년 총선 이제 바로미터가 딱 여기서 확인이 되면서 어 뭐 국민의힘이 힘들 거다라 그랬는데 꼭 그렇게 볼 것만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확 바뀌겠죠.
음.
국민의힘 내에서 지금 굉장히 패배 분위기가 굉장히 강해요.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기도 하지만 내년 총선 어려울 거다 이렇게 좀 엄살을 많이 떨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당선이 되면 굉장히 힘든 지역인데 야성이 강한 지역에서 다시 여러 논란에도 불구하고 당선이 됐다는 얘기는 결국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아직까지는 힘을 발휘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럼 내년 공천도 윤석열 어, 대통령 주도의 친윤 공천 하더라도 어, 한마디로 좀 군소리가 적을 뿐만 아니라 어, 실제 본선에서도 그 분위기를 이제 그 주도해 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함께 좀 고려된 게 아닐까 그렇게 좀 추론을 해봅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우리공화당이나 자유통일당 같은 보수 정당 또한 예비 후보를 내고 보궐선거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이유를 좀 분석해 주실까요, 평론가님?
네, 여타 보수 정당들이 소수 정당이라 하더라도 어, 그 기회라고 생각을 안 하겠습니까? 만약에 그 틈에 들어와서 어, 국민의힘 뭐 이 후보가 지난번 어, 지방선거 때 획득한 만큼 어, 표를 획득하지 못하더라도 하다못해 일, 이십 퍼센트라도 어, 자당이 획득을 하게 되면 어, 그 보수 소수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의미, 정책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거 내년 총선에 이 당이 굉장히 클 수도 있겠다.
음, 그렇겠네요.
뭐 이제 이런 분위기가 이제 그 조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
이제 바로 이제 그런 점 때문에 이제 보수 정당들 후보들조차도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많이 뛰어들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
음.
이렇게 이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좀 함축하는 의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군소 보수정당의 예비 후보 등록, 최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분석하시나요?
우리나라가 아무리 지금 뭐 여러 뭐 제삼 정당 얘기도 하고 그럽니다만 양당 중에서 한 명이 당선될 가능성이 클 거예요. 누가 나오더라도. 어, 그래서 별로 의미가 좀 크게 없다고 봐요. 그리고 득표를 해봐야 얼마나 하겠어요.
예.
그리고 김태우 전 구청장이 나와서 당선된 게 이게 보수도 보수입니다만 국민의힘 후보였으니까 당선됐겠죠, 작년에, 지난해. 그래서 저는 우리공화당이나 자유통일당이나 이런 당들이 과연 무엇을 도대체 정당의 어떤 그 정강으로 내세우느냐 이런 걸 볼 때 보수라기보다는 대단히 극우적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그러한 정당들이 우리나라 보수 유권자들에게 그렇게 크게 설득력 있게 다가가기 어렵지 않겠느냐.
예.
저는 큰 의미를 별로 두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이 밖에도 또 신생 정당들도 출마를 추진 중이다 이런 소식도 들려오는데 역시나 좀 내년 총선을 염두에 둔 의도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최근에 보면 진보 정당들도 여기 소수 정당들이 후보를 지금 이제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 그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어요.
예.
그럼 그들은 왜 그럴까?
음.
그, 그들 역시 이제 내년 총선에 그 일종의 테스트 베드이기도 하고, 또 민주당도 최근에 정당 지지율이 그렇게 높게 나오는 편이 아니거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진보 진영에서도 우리가 한번 대안정당으로서, 진보 대안정당으로서 어, 좀 어느 정도 득표를 해내는 데 성공한다면 내년 총선에서는 그야말로 이 진보 정당 간의 대결에서 오히려 자당이 좀 이제 주도권을 갖고 나갈 수도 있는 거죠.
예.
보통 이제 총선 국면이나 대선 국면에서 어, 진보 정당들은 그동안에 이제 연대를 많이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선거연대 이런 걸 많이 해왔기 때문에 선거연대를 하는 과정에서도 결국은 이제 그 연대하는 과정에서 지분을 나눈다거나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예.
어, 이번 선거에서 만약에 소수 진보 정당이 나와서 뭐 여기서 한 삼, 오 퍼센트 정도 득표를 했다 이러면 어, 민주당 후보가 예를 들어 삼십오 퍼센트 득표를 했다 할 때 어, 우리도 상당한 지분이 있다.
음.
이렇게 이제 주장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지금 상당히 좀 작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예.
자, 이번 보궐선거 정말 뭐 많은 분들이 계산기를 좀 들고 보시는 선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이 진보 정당들의 단일화 가능성은 얼마나 보시는지 최 교수님?
글쎄, 단일화를 하지 않으면 뭐 득표를 좀 한다 하더라도 별 의미가 없겠죠. 글쎄, 단일화라는 게 우리나라 선거에서 항상 어려워요. 왜냐하면 각 정당들이 무슨 뭐 진보 진영이면 진보 진영 나름대로 어떤 뭐 어떤 공통의 지향적인 가치를 갖고 있지 않다고 봐요. 사실 같은 성향이라고 우리가 이제 분류한다 하더라도 오로지 의석 차지하는 정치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지금.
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워낙 근데 득표력이 없는 후보들이 나오면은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음. 오히려 그런 점이 오히려 좀 뭐 내부적으로 어떤 거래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뭐 단일화 가능성이 있는데 그 단일화라는 것도 어느 정도 인지도가 좀 있고 유권자들에게 어떤 어느 정도 이렇게 뭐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메시지가 있어야 될 거예요. 그거 없이 무조건 뭐 진보면 단일화한다. 국민들 이름도 모르다가 갑자기 후보 내가지고 몇 프로 얻어가지고 비례대표 나중에 총선 때 그걸로 하겠다라는 그 생각 자체가 대단히 어리석죠. 저는 그래서 단일화라는 것도 별로 의미는 크게 없다고 보는데 민주당 중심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민주당이 얼마나 이제 이 소수 정당들을 규합해 내느냐. 그래야 표를 좀 덜 뺏길 거 아니겠어요. 단 나중에 차이가 적게 이제 판가름이 난다면 또 그렇게 한다면 이제 민주당 주도로 이제 단일화할 수가 있는데 과연 이 정당들이 계산기를 두드려봐서 민주당으로 단일화되는 거에 자신들이 협조 안 하는 게 오히려 유리하다고 생각하면 단일화 안 하겠죠.
예.
그러나 어쨌든 나중에 상당히 그 이제 선거판이 박빙으로 간다면은 뭐 단일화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저는 조금 달리 보고 있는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 진보 소수 정당들이 끝까지 갈 겁니다. 후보를 내게 되면.
네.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선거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에요. 내년 총선의 일종의 테스트 베드이기 때문에 우리가 과연 어느 정도까지 득표가 할 수 있는지를 이번에 확인하고자 할 것이다.
음.
그런데다가 뭐 아시다시피 정의당 지지율이 이제 과거만 못하고 민주당 지지율도 지금 과거만 못해요. 진보 진영 내에서도 요새 사실은 좀 대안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 이제 욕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틈에 들어가서 조금 더 영향력을 키우면 정의당 정도는 간단히 제낄 수 있을 것이다.
예.
이렇게 생각하는 진보 정당이 최근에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들로서는 단일화를 하게 되면 그냥 표를 얹어주고 자기네 실제로 얼마나 득표할 수 있는지 확인도 못한 상태에서 그냥 넘어가게 되면 내년 총선에서도 똑같이 이제 그 단일화 내지는 연대 요구를 받았을 때 그냥 속절없이 끌려 들어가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경우에는 끝까지 이제 후보를 내서 끝까지 아마 본선까지 임해서 음. 과연 몇 퍼센트나 획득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려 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자당의 경쟁력을 좀 확인해 보려는 당들이, 신생 정당들이 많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예.
이제 두 달도 남지 않은 보궐선거인데요. 앞으로의 판세는 어떻게 예상을 하시는지 두 분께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최 교수님.
글쎄요, 아직 두 달이면 또 그동안 뭐 일이 많이 일어날 테니까, 게다가 이 어느 특정 정당이 우세를 유지하고 있는 이 구도가 아니에요, 지금.
맞습니다. 네.
별 크게 의미가 없는 정도로 이제 두 정당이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민주당도 뭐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특히 이재명 대표의 사법적인 문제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또 여러 가지 말씀 나눴습니다만 김태우 전 구청장이 과연 출마하느냐 안 하느냐도 굉장히 이제 판세를 좌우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런 걸 다 감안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국민의힘이 지금 여러 가지 무슨 뭐 아젠다를 낸다 하더라도 상당히 지금 지지도가 집권 세력으로서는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음.
그리고 민주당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런 점에서 볼 때 저는 국민의힘이 상당히 어려운 선거가 될 것 같아요. 게다가 특히 이, 이 지역의 그 유권자의 성향이라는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리고 현재 여기 유권자들이 그동안 민주당에 대한 실망도 많이 했지만 국민의힘에게 특별히 바라볼 게 없다고 본다면 저는 여전히 이 지역 구도로 볼 때도 그렇고 인물이나 여러 가지 이슈로 볼 때 이슈에서 결코 국민의힘이 유리하지 않다.
음.
물가 어렵죠. 경제 어렵죠. 또 오염수 방류 문제 나올 것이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걸 상쇄할 수 있는 게 이제 이재명 사법 리스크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이 어떻게 대처하냐의 문제긴 한데 결과적으로 어쨌든 이 지역의 유권자들의 성향이 좀 크게 좌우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국민의힘에게 꽤 어려운 선거가 되지 않겠느냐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절대 강자는 없지만 지역민들이 좀 어느 정도 어, 선호하는 그런 정당은 분명히 있다는 말씀이시고요.
음.
평론가님은요?
네, 김태우 전 구청장이 당선될 때 불과 이 점 육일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했어요.
음.
어, 그런데 제가 보기에 지금 현재 국면에서 딱 판단을 내리자면 윤석열 효과를 싹 빼게 되면 어, 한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는 지금 뒤져 있는 상태. 민주당 후보가 누가 나오더라도 좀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상당히 좀 팽팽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데 현재 국면에서는 어디까지나, 어, 국민의힘 후보에게 조금 더 불리한 상태다.
예.
좀 그렇게 진단을 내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 나눠봤는데요. 용인대학교 최창렬 특임교수, 이종훈 정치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강서구청장 공백 사태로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것은 역시 강서구민들이었습니다. 시월에 치러지는 보궐선거를 통해서 무엇보다 강서구민들이 바라는 구정을 잘 이끌어 나갈 적임자가 당선되길 바라봅니다. 시사진단 이슈터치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